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릴 거예요. 이건 어떤 거냐면 무속인 선생님들 성격에 따라 신령님들이 이제 오는지.
네네. 네네. 아, 맞아요.
예, 예.
그런 질문도 종종 받아요. 저도 궁금해 했었고. 근데 예를 들어서 A가 있고 B가 있어요. 그럼 한 분은 성격이 밝으시고 좀 에너지가 넘치시고 또 B라는 경우는 좀 조용하고 말수가 없으신 분이 있다고 쳐요. 왜 사람마다 성격이 다 다르시잖아요. 근데 신령님은 예를 들어 똑같이 산신이 오셨다고 쳐요. 산신 신령님이 두 분 다. 그런데 이제 이분은 손님이 오셨을 때 부드럽게 조용조용 나긋나긋하게 품위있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좀 시원시원하고 좀 대차게 나가시기도 하고 괄괄하게 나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아 근데 신령님이 저렇게 하셔서 이런 거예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 그게 제가 정확하게 말하자면 저도 지금 경험을 하고 가고 있고 주변에서도 봤지만 그 무당의 성격대로 신령님이 오시는 건 맞아요. 신령님이 내려올 때도 그래요. 천천히 내려오고 천천히 희미하게 보여주고 치밀하게 딱 느리게 보여주는 답답하게 보여질 정도로 그런 제자가 있는가 하면 신이 성격이 급해서 빨리빨리 내려오고 팍팍팍 지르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좀 성격이 조금 급한 면이 있는데 그 신령님도 성격이 급해서 빨리빨리 오시더라고. 그리고 느리게 온 사람은 굉장히 답답하게 느리게 오시는 분도 있어요. 그게 무당의 성격에 따라서 똑같은 신령님이 오셔도 그 무당 성격대로 오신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천천히 오시냐, 우당탕탕탕탕 막 이렇게 내려오시는 분도 있어요. 심지어 더 급한 경우에는요, 한 분이 비춰주셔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화경으로 보여줬는데 이분이 있다가 가시고 다음 분이 오셔야 되는데 더 급할 때는 이분이 가시기도 전에 다음 분이 벌써 이미 내려오고 있어. 그 정도로 성격 급할 때도 있어요. 그게 무당 성격대로 한다는 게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경험상도 그렇고 주변 봤을 때도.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럼 되게 조용하고 이쁘신 분들은 이쁜 <laughs> 자,
아, 그렇죠. 그분이 만약에, 예, 맞아요, 맞아요. 정확하게 잘 얘기하셨어요.
예,
조용한 성격이야. 원래가 내 순간이 아니고 원래 성격이 조용하다.
예,
그러면 신령님들도 뭘 말씀도 조용조용 얘기하고 나긋나긋하게 내려오시고 점사를 달려도 그렇고 기도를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부드럽고 점잖게 해요. 부드럽고 점잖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옳은 사람이고 뭐 괄괄하다고 해서 나쁜 거는 아니에요. 그냥 단지 성격적인 면인 거지. 그 내용, 그 사람의 인간성을 알듯이 그런 중심적인 그 인품, 인성을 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네.